今の日本語はひらがな、カタカナ、漢字のさん種類の文字を使っています。ひらがなは漢字の形を少し変えて簡単にしたもので、カタカナは漢字の一部を取って使い始めたものだと言われています。昔から人は文字を使った言葉では表現できないニュアンスや気持ちを絵で伝えてきました。それが今では絵文字で気持ちを伝えています。では、絵文字はどうやって生まれたのでしょうか。今のスマートフォンはメールのやり取りでは文字数の制限はありませんが、携帯電話が普及し始めたきゅうじゅうねんだいはテキストだけでやり取りをしていました。当時、日本のあるモバイル会社で働いていた栗田重隆さんは、テキストだけでは喧嘩する。少ない文字数でコミュニケーションするときに絵文字があればいいのに、と思ったそうです。でも、開発にかけられる時間はあまりありませんでした。それであるメーカーに絵文字の開発を任せるつもりでした。しかし、そのメーカーは作ることができなかったので、結局、栗田さん本人が絵文字を作ることにしました。一番最初に作ったのは、誰が書いても同じと思った傘マークだったそうです。次に、ハートマークや感情を表す顔の絵文字などをどんどん作っていきました。それがニューヨークの現代美術館に展示された世界最初の絵文字セットです。そして今では国際標準の絵文字となり、世界中で使われているのです。
はい、皆さん. 그림 문자의 탄생 비화에 대한 이야기였죠. 우리가 평소에 이모지라고 썼던 말이 일본어인 에모지에서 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본문을 읽고 퀴즈도 같이 풀어볼까요?
십삼 과 에모지 그림 문자가 제목입니다. 그림을 에라고 하고요. 문자는 모지라고 하죠. 이 문자는 모지라고 하니까 기억이 안 나시면 이 문자가 뭐지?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今の日本語はひらがな、カタカナ、漢字のさん種類の文字を使っています。 지금 일본어는 히라가나, 카타카나, 한자 세 종류의 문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ひらがなは漢字の形を少し変えて簡単にしたもので、カタカナは漢字の一部を取って使い始めたものだと言われています。 히라가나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히라가나는 한자의 형태 모양입니다. 형태를 조금 다소 바꾸어서 변형을 시켜서 간단하게 한 것이고, 카타카나는 하고 카타카나 설명합니다. 카타카나는 한자의 일부분을 떼어내서 떼어내서 사용하기 시작하다입니다. 동사 마스 하지메루는 뭐뭐하기 시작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사용하기 시작한 것이다 라고 말해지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수동이라고 하는 거는 누군가한테 뭔가 당하다라는 표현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객관적인 거를 설명할 때 수동을 정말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라고 말해지고 있습니다. 일컬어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히라가나라고 하는 거는 한자로 쓰면요, 히라가나 요렇게 쓰고 있고요. 카타카나는 한자로 쓰면은 카타카나 이렇게 써요. 즉 히라가나는 글을 펼쳐서 형태를 바꾸었다라는 뜻이고요. 카타카나는 편자잖아요. 한쪽 편을 따서 떼어내서 썼다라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 카, 사, 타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히라가나에서 아카사타나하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히라가나 아 할 때 이 안자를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고, 카타카나 카 이렇게 되고, 사는 여기서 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타도 이렇게 다 이렇게 쓰다 보니까 다 이렇게 변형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카타카나도 한번 보겠습니다. 카타카나 아, 카, 사, 타까지만 한번 볼게요. 여기까지만 보셔도 눈치 빠르신 분은 금방 아셨을 겁니다. 아하, 그렇죠. 카타카나는 이 부분을 따가지고 아, 이렇게 된 거고요. 카는 여기를 떼어내서 카, 그리고 사, 요 부분을 이렇게 뜯어내서 한 부분만 따서 떼어내서 쓴 거죠. 타는 말 그대로 요거 그대로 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히라가나는 한자를 이렇게 풀어서 쓰다 보니까 변형시켜서 사용하게 된 거고요. 카타카나는 한자의 한쪽 부분을 떼어내어서 사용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昔から人は文字を使った言葉では表現できないニュアンスや気持ちを絵で伝えてきました. 예로부터 옛날부터 사람은 문자를 사용한 말로는 표현은 표현이죠. 표현할 수 없는 뉘앙스입니다. 뉘앙스나 기분을 그림으로 전달해 왔습니다. 전해 왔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그림을 그리다 라고 할 때는요, 여러분, 우리 글씨를 쓸 때는 카쿠라고 쓰잖아요. 그런데 그림을 그리다 할 때는 묘자를 써서 발음을 카쿠라고 합니다. 그림을 그리다 할 때는 에오카쿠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림으로 그리다 할 때는 에데카쿠라고 하시면 됩니다. 에오카이테마스 하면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설명하는데 어려우니까 그림으로 그려주세요 하죠. 그때는 에데카이테 쿠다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카쿠라고 일반적으로 발음하고요. 그리고 에가쿠라고 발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それが今では 그것이 지금은 絵文字で気持ちを伝えています. 그것이 지금은 여러분 에모지라고 하는 건데요. 우리 흔히 이모지라고 들어보셨죠? 이모지로 기분을 표현합니다. 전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로부터 물, 글로는 표현 못했던 거를 마음을 그림으로 또 전했었잖아요. 그거를 요즘은 이모지로 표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では 그렇다면 絵文字はどうやって生まれたのでしょうか? 에모지는 어떻게 해서 생겨난 것일까요? 하고 얘기했습니다. 생겨나다, 태어나다, 탄생하다를 우마레루라고 쓰고 있어요. 어떻게 해서 생겨난 것일까요? 자, 퀴즈 먼저 볼게요. 히라가나는 한자의 일부를 따서 사용한 문자이다 라고 되는데, 우리 일부를 딴 거는 카타카나였죠. 히라가나는 한자를 풀어서 쓰다 보니까 생긴 게 히라가나였습니다. 答えはそう、バツです. 네, 퀴즈 잘 풀어보셨을까요? 그럼 그 다음 문장 같이 보시겠습니다. 今のスマートフォンはメールのやり取りでは文字数の制限はありませんが、携帯電話が普及し始めたきゅうじゅうねんだいはテキストだけでやり取りをしていました。 자, 지금 스마트폰은 メールのやり取り라고 했는데 やる는 주다라는 뜻이 있어요. 取る는 받다가 있죠. 그래서 주거니 받거니라고 했기 때문에 메일을 주고받는 것, 교환하는 걸 얘기를 합니다. 메일을 주고받는 것에서는 문자 수예요. 문자 수에 세 개는 제한입니다. 지금은 우리 스마트폰에 문자, 텍스트 문자 같은 거 보내는 거 문자 수에 제한이 없잖아요. 그런데 휴대전화가 携帯電話입니다. 휴대전화가 普及가 보급이에요. し始める 하는 거는 동사 ます始める, 그렇죠. 뭐뭐 하기 시작하다였죠. 보급되기 시작했던 구십 년대, 구십 년대에는 텍스트 하는 거는 텍스트예요.
텍스트만으로 やり取りをしていました. 즉 문자만, 텍스트로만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 メール라고 하는 거는 携帯メール라고 하는데 일본에서는요, 우리는 흔히 문자 메시지라고 하잖아요. 그걸 일본에서는 メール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메일 있죠. 이메일 같은 경우도 メール라고 얘기를 하는데 굳이 굳이 구분할 때는 그냥 외부 메일 이렇게 쓰고요. 얘는 携帯メール 이렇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은 구분 별로 안 하고요. 그냥 メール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황으로 보면은 다 전달이 되거든요. 자, 今のスマートフォン 하고 나왔고, 여러분 여기서 制限이라고 하는 게 나왔는데요. 制限이라고 하는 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한자가 절제할 제자라고 하거든요. 요 한자가 조금 재밌는 게 잘 보면은요, 나무가 있습니다. 요렇게 보면 나무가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立刀라고 하는데 일본에서는 서 있는 칼을 立刀라고 하거든요. 칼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즉 나무가 막 이렇게 무성하게 나무 가지가 막 뻗어나가잖아요. 그래서 칼로 이렇게 다듬었다라는 한자입니다. 칼로 다듬다 보니까 모양이나 형태에다 딱 이렇게 집어넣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절제하다, 억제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거기다가 자, 한자가 나왔는데 얘는 한알한이라고 하죠. 언덕 부자에다가 어긋날 간자가 붙었습니다. 어긋날 간자는 눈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고개를 이렇게 뒤돌아봤더니 흙더미가 가로막혀서 시야가 가로막혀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제한되다 할 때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 절제할 제자랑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요 한자인데요. 질 제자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보면은 옷이 있거든요. 네, 옷을 만들기 위해서 가위질하다라는 뜻에서 나온 한자입니다. 구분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절제할 제자가 있을 때, 그리고 제한할 한자가 있습니다. 제한입니다. 制限이라고 얘기를 하죠. 한자 더 하나만 보면요. 우리 제도라고 할 때는요. 네, 制度라고 얘기를 하고요. 제복이라고 하죠. 그때는 制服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한정이라고 하면은요. 네, 限定라고 얘기를 하죠. 이렇게 제한하거나 한정할 때 이 한자를 많이 쓰고 있어요. 제한은 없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当時日本のあるモバイル会社で働いていた栗田重隆さんはテキストだけでは喧嘩する。少ない文字数でコミュニケーションするときに絵文字があればいいのにと思ったそうです。 자, 이게 이제絵文字가 만들어지게 된 계기인데요. 당시 일본의 어느입니다. 어느 모바일 회사에서 일하고 있던 쿠리타 시게타카 씨는요.
텍스트, 즉 텍스트예요. 텍스트 글자로만 보내면은 싸우더라, 다투, 다툰다, 싸운다. 적은 문자 수로 커뮤니케이션 할 때 그림 문자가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한 거죠. ばのに 나왔습니다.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했어요. 자, 이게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요즘은 스마트폰이 워낙에 보급이 되어서 잘 아시겠지만 옛날에 여러분 어, 구십 년대 있잖아요. 처음에 핸드폰이라고 하는 게 나왔을 때는 문자 텍스트로만 글자를 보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글자로만 보면은 뭔가 딱딱하고 차갑게 느껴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뜻밖의 오해를 발생을 시킨다든지 하는 경우가, 갈등이 생긴다든지 하는 경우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이 일본의 이제 어느 모바일 회사라고 했는데 되게 유명한 회사인데 N으로 시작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 일하셨던, 그때 당시 일하셨던 쿠리타 씨가요. 어, 그렇게 텍스트만 보다 보니까 상대편의 기분을 알 수 없어가지고 오해가 발생되는 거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해서 어, 그림이라도 좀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좀 어떻게 해보면 안 될까라고 생각해서 개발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신 거죠. 자, それではクイズです. 그럼 퀴즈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 문자의 탄생은 휴대폰 글자 수의 제한과도 관련이 있다라고 했는데, 그렇죠. 여러분, 뭔가 넉넉할 때보다는 뭔가 부족할 때 발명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答えは丸です。でも開発にかけられる時間はあまりありませんでした。 그러나 하지만 개발에, 자, かけられる 하고 나오는데 시간이나 돈을 들이다 할 때는 동사 かける를 씁니다. 그래서 お金をかける 하면 돈을 들이다, 時間をかける 하면은 시간을 들이다입니다. 들일 수 있다, 가능이 되었기 때문에 かけられる 이렇게 나온 거죠. 개발에 들일 수 있는 시간은 안타깝게도 그다지 없었습니다. 네, 업무 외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따로 시간을 빼서 이거를 개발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었다고 해요. それで 그래서죠. それであるメーカーに絵文字の開発を任せるつもりでした. 어느 메이커라고 하는 거는 제조업체를 얘기합니다. 어느 제조업체에 에모지의 개발을 任せる 나왔습니다. 맡기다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유명한 말이 있죠. 오마카세가 있었잖아요. 오마카세가 이 任せる를 활용한 표현이었습니다. 맡길 작정이었어요, 생각이었어요가 이 つもり라는 표현입니다. 맡길 생각이었어요. しかし 그러나 そのメーカーは作ることができなかったので結局クリ、クリタさん本人が絵文字を作ることにしました。
그러나 그 제조업체는 만들 수가 없었으므로 하고 또 무로가 나왔죠. 결국은 쿠리타 씨 본인이 그림 문자 에모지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동사 원형의 ことにする는 내가 뭔가 결정하다, 결심하다 할 때 기본형의 ことにする를 썼죠. 만들기로 결정했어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게 메이커 어떤 제조업체에 맡겼는데 막 만들어 보더니 어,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어, 그럼 내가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본인이 직접 만드셨다고 합니다. 一番最初に作ったのは誰が描いても同じと思った傘マークだったそうです。 가장 처음에 최초로 만든 것은 누가 그리다가 描く였죠. 누가 그려도 똑같다 라고 생각했던 傘는 우산입니다. 우산 마크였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쿠리타 씨가 있잖아요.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들한테 傘描いてみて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우산 그려봐 라고 했더니 보통 우산을 보통 이렇게 다 그리잖아요. 그래서 다 비슷하게 이런 형태로 그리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산 마크부터 먼저 만들었다고 합니다. 次にハートマークや感情を表す顔の絵文字などをどんどん作ってきました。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하트 마크나 감정을 표현하는 얼굴에 에모지 등을, 즉 웃는 얼굴이라든지 놀란 얼굴 또는 우는 얼굴, 울고 있어요. 우는 얼굴 등 여러 가지를, 자, どんどん 하는 거는 자꾸자꾸 부쩍부쩍 계속이란 뜻이었죠. 계속 만들어 갔습니다. 하나씩 계속 만들어 가면서 추가를 한 거죠. それがニューヨークの現代美術館に展示された世界最初の絵文字セットです。 그것이 바로 그것이라고 하는 거는 앞에 거를 가리키는데 이렇게 우산 마크나 하트 마크, 감정을 표현하는 얼굴의 에모지 등이에요. 이것이 뉴욕의 현대미술관의 展示는 전시입니다. 전시된 하고 수동이 났죠. 전시된 세계 최초의 에모지 그림 문자 세트입니다. 현대미술관에 가면은 이 그림 문자, 최초 그림 문자 세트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そして今では国際標準の絵文字となり、世界中で使われているのです。そして는 그리고라는 말이죠. 그리고 今では 지금은 국제표준입니다. 국제표준 絵文字となり 그림 문자가 되어서 라고 했는데 여러분 이게 자연스러운 변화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になる라고 쓰지 않아요. 여기서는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었다 해서 となる가 되었습니다.
구어체에서는 なって가 되지만 문어체로는 なり 마스형을 연결했었죠. 자, 그림 문자가 되어서 전 세계에서 使われている 보이시죠? 수동입니다. 사용되고 있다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고 어, 요 앞에 내용이 왜 이렇게 된 것이 되는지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のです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최초의 그림 문자는 뉴욕에 있는 한 개발업체가 만들었다? 아니었죠. 네, 答えは ×, X였습니다. 그럼 우리 문법 문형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ばのに가 나왔는데 여러분 가정조건이라고 하면은 たらならばと가 있었죠. 이 たらならばと가 공통적으로 쓰이는 부분도 있고 전혀 다른 기능으로 쓰일 때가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인 해석은 면이라고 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뭐뭐 하면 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 가정조건의 ば 같은 경우는 앞에 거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고 후회하거나 유감일 때 많이 쓰는 문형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어, 가정조건을 완벽하게 구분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자주 쓰는 문형으로 먼저 접근하는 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ば는 ばのに 패턴으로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표현입니다. 먼저 접속 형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명사일 때는요. 예를 들어서 감기가 風邪라고 얘기하죠. 그럼 감기면 할 때는 風邪なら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ば를 쓰는 게 요즘은 되게 딱딱한 문어체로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말로 할 때는 風邪なら 이렇게 많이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な 형용사 보겠습니다. な 형용사로 簡単 넣어볼게요. 간단하면 할 때는 簡単ならば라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なら까지만 많이 쓰고 있어요. 자, 이 형용사 보겠습니다. 바쁘다가 뭐죠? 우리 忙しい죠. 忙しい. 근데 바쁘면이라고 할 때는 네, 이 형용사가 ければ가 되었습니다. 忙しければ라고 얘기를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비싸면 하면은 네, 高ければ가 됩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되는 게 ない예요. ない는요, 네, なければ가 되었어요. 그리고 いい죠. いい는요, 네, よければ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감기가 아니면 하면은 風邪じゃない잖아요. 그럼 감기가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 네, 風邪じゃなければ가 되겠죠. 風邪じゃなければ. 그리고 簡単じゃない 하면요. 簡単じゃない네, 잘하셨습니다. 간단자 なければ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동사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읽다가요, 読む였죠. 그럼 읽으면 할 때는 네, 読めば. 우단이 에단이 되고 ば가 되었습니다. 적으면 할 때는요, 書く를 써서 그렇죠. 書けば 이렇게 되었죠. 자, 이번에는 이 그룹도 볼게요. 見る가 됩니다. 이 그룹은 る가 빠지고 れば였죠. 그래서 보면은요, 見れば, 먹으면 食べれば. 자, 来る는요, 어간까지 바뀌었습니다. 来れば, する도 어간까지 바뀌었죠. 네, すれば 잘하셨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용법이요. 우리 교재 뒤편에 부록에 실려 있거든요. 그 부분도 꼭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예문 한번 같이 보실게요. もっと勉強すればよかったのに. 그렇죠. 좀 더 공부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유 내가 왜 공부를 안 했을까 할 때 이 ばのに 패턴 정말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다나카 先生がクラスの担任ならばいいのに 라고 했습니다. 다나카 선생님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우리 반 담임이면 좋을 텐데 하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担任ならいいのに 이렇게 많이 쓰고 있는데요. 문어체로 쓸 때는 ならば라고 많이 쓰고 있어요. 구어체로는 なら라고 많이 씁니다. 우리 つもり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동사 기본형에 접속해서 이 つもり가 뭐말 작정이다, 생각이다, 마음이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예문 보시면 これからも日本語の勉強は続けるつもりです 라고 했는데요. 앞으로도 일본어 공부는 계속할 생각입니다 라고 했어요. 우리 마음이 그렇잖아요. 앞으로도 계속할 생각이죠. 자, 우리 어, 보통 일정을 물어볼 때 今日何するつもり 아니면은 これからどうするつもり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때 대답으로 보통은 의지형 플러스 と思う로 대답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 つもり라고 하는 거는 마음, 생각, 작정, 예정으로 해석되는데 의지 쪽으로 가면 좀 강한 마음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今日はどうするつもり,今日は何をするつもり라고 하잖아요. 今日どうするつもり 이렇게 해볼게요. 하면은 오늘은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어떻게 할 작정입니까? 예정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본인의 상대편의 의지에 대해서 물어본 거죠. 그런데 勉強するつもりです 하면은 공부를 할 작정이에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작정, 작심, 마음이다 보니까 의지가 너무 강하게 어필이 되는 것 같다 할 때는 의지형 플러스 と思う를 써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勉強するつもりです 라고 하셔도 되고요. 勉強しようと思ってます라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의지형 플러스 と思う로 대답을 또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ダイエットするつもりだったが ケーキを買ってしまった라고 했는데요. 다이어트를 할 생각이었죠. 그런데 어라? 내 손에 케이크가 들려있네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오늘까지만 먹고 내일부터 다이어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ダイエットするつもりだったが 다이어트를 할 생각이었지만 케이크를 사고 말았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우리 동사 나이형에 접속해서 ないつもり라는 표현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하지 않을 작정이다, 뭐뭐 하지 않을 마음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飲み会 회식이 있다고 할게요. 그래서 飲み会どうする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참가할 생각이다 하면은 参加するつもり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게 너무 강하게 어필이 된다 하면은 参加しようと思ってます라고 정도 말씀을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런데 참가하지 않을 작정이다 라고 하죠. 그러면은 참가를 써서 네, 参加しないつもりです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가하지 않을 작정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상대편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너 참가하지 않을 작정이야? 이렇게요. 그러면은 네, 参加しないつもり 이렇게 끝을 올려서 물어보면은 참가하지 않을 생각이야? 이렇게 되물어보는 용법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つもり라는 표현 많이 쓰니까 여러분 꼭 한번 체크해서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皆さんはこの授業が終わったら何をするつもりですか？どうするつもりですか？ 자, 궁금한데요. はい. 자, 우리 독해를 통해서 어, 에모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내용이 참 재밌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모지라고 했던 게 어, 에모지의, 에모지의 영어식 발음이었다 하는 걸 알게 되었죠. 이렇게 독해를 통해서 일상에 소소하고 작은 발견을 할 수 있는 게 독해의 묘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皆さん今日はここまでです。お疲れ様でした。